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는 복지TV 전북방송이 1월 22일 수요일에 보내드리는 이슈 브리핑 전북입니다. 비상계엄 사태가 우리 경제에 직간접적으로 미친 충격의 규모가 점차 윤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계엄 사태로 인한 정치 불확실성과 경제 심리 위축으로 올해 성장률이 내수를 중심으로 약 0.2%포인트 낮아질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지난해 4분기 경제 성장률도 기존 전망치인 0.5%의 반토막에도 미치지 못하는 0.2% 수준에 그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지난해 4분기와 올해 연간 성장률 전망치 하향 조정을 고려한 GDP 감소분을 모두 더하면 6조 3천억 원에 달합니다. 이는 현대자동차 소나타를 22만 5천여 대 더 팔아야 메울 수 있는 규모라고 합니다. 사정이 이런데도 2시간짜리 계엄이 어디 있느냐며 헛소리하고 있는 사람이나 이를 감싸는 데 급급한 강경 보수 세력과 국민의힘에게 손해배상이라도 청구해야 한다는 생각이 간절합니다. 농촌진흥청 조사 결과 경제난으로 인해 설 명절 선물도 지인보다는 가족을 위한 실용적 선물 형태로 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소비자 10명 가운데 6명은 가족에게 선물할 의향이 있다고 답한 반면에 지인에게 선물할 생각이 있다고 답변한 사람은 3명에 불과했습니다. 가족에게 선물하겠다는 답변자의 선물 품목은 과일류가 32.3%로 가장 많았으며 축산물과 현금, 건강기능식품, 한가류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설에 차례를 지내겠다는 가구는 48.5%로 지난해와 비슷했습니다. 전북은행은 설 명절을 맞아 다음 달 19일까지 도내 중소기업을 위한 특별운전자금 5천억 원을 지원합니다. 지원 규모는 신규 대출 2,500억 원과 만기 연장 2,500억 원입니다. 지원 대상은 어음 할인과 1년 이하 운전자금 대출입니다. 대출 금리는 거래 기여도 등에 따라 우대 금리를 적용해 이자 부담을 낮출 계획입니다. 이번 지원으로 경기 침체와 내수 부진 등 이중고를 겪고 있는 도내 중소기업들의 자금난 해소와 금융비용 절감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북 지역 출생아 수가 12년 만에 반등했습니다. 지난해 전북 지역 출생아 수는 전년 대비 205명이 늘어 2012년 이후 12년 만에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무주군이 19명 늘어난 62명으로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였고 완주군과 순창군 등 9개 시군에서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전국적으로는 7,295명이 증가했으며 전북은 205명이 증가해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8위를 기록했습니다. 전북자치도는 출생률 반등이 코로나19 이후 결혼과 출산 증가라는 전국적 추세와 함께 맞춤형 인구 정책이 결합된 결과로 평가했습니다. 전북자치도 1인당 평균 급여액이 전국 87% 수준이며 전국 시도 가운데 강원, 제주에 이어 15위로 나타났습니다. 1인당 평균 급여액은 전주시가 4,108만 원으로 가장 높고 가장 낮은 곳은 부안군 3,310만 원으로 전주시보다 800만 원 정도 낮았습니다. 전북은 저임금 사업장이 많아 임금 수준이 상대적으로 낮고 지역 내에서도 편차가 큰 상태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올해 새롭게 선정한 한국관광 100선에 도내에서는 8곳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선정된 관광지는 전주 한옥마을, 마이산 도립공원, 내장산 국립공원, 부안 변산반도, 강천산 국립공원, 남원 관광단지, 오성 한옥마을, 반디랜드 태권도원입니다. 한국관광 100선은 2012년부터 국민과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 관광객이 꼭 가봐야 할 국가대표 관광지를 선정해 홍보하는 사업입니다. 익산시가 네이버 클라우드와 함께 인공지능 통화 기술을 활용한 대화형 돌봄 체계를 마련합니다. 네이버는 중장년 1인 가구와 고립 은둔 청년 등 고독사 위험군에 전화를 걸어 맞춤형 대화를 제공합니다. 이 과정에서 위기 징후가 발견되면 익산시의 복지 서비스와 연계해 곧바로 대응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장수군이 농림축산식품부의 스마트 과수원 특화단지 조성사업 공모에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장수군은 37억 원을 투입해 17헥타르 규모의 스마트 과수원 생산기지를 구축하고 농가 교육 프로그램도 지원받게 됩니다. 최훈식 장수군수는 기후위기 시대에 고랭지라는 강점을 적극 활용해 장수 사과의 경쟁력을 더욱더 강화시켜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는 복지TV 전북방송이 1월 22일 수요일에 보내드린 이슈 브리핑 전북입니다. 이 방송은 환자중심병원 전주 대자인병원, 익산 가구 대통령 지원으로 제작됐습니다.